안녕하세요. 전세계 클럽 정보를 알려드리는 클럽 바이블입니다. 지난 영상에선 해운대 클럽 헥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부산 현지인들이 가는 곳 서면 클럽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면 클럽은 런투유, 블로썸, 벨포스, 마하 이렇게 유명합니다. 런투유나 블로썸 같은 스테이지가 큰 곳에서는 서울과는 다르게 디제이가 멘트를 칩니다. 조금 생소하지만 나름 재밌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전 유레카가 있던 자리에 생긴 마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마하클럽은 성수기에만 매일 영업을 하고 있으며 팔월 말부터는 수목금토 일만 영업을 합니다. 오픈 시간은 오후 열한 시, 마감은 평일 오전 다섯 시, 주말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입니다. 정클럽이며 한 시 피크타임입니다. 음악은 electronics 계열입니다. 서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역시 역과는 거리가 조금 있으니 그냥 자가용이나 택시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별다른 valet은 없으며 근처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셔야 하며 간혹 슈퍼카는 미리 말씀해주시면 가게 앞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클럽 입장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하의 경우 엠디에게 말하시면 시간 제한 없이 게스트가 가능합니다. 남녀 동일합니다. 간혹 입배는 있습니다. 마하클럽의 나이대는 블로썸보다 조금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성분들은 이십 대 초반에서 후반까지, 남성분들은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초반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일 중요한 테이블 예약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엠디분들을 검색하는 법은 클럽 바이블, 클럽 아쿠아 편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마하 주대를 알아보겠습니다. 단품으로는 가격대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며 샴페인 세트는 이렇게 구성되고 있습니다. 클럽을 예약하실 때 조판 시간 전에 미리 말씀하셔야 합니다. 마하의 경우 당일 밤 열 시입니다. 그러니 그 전에 엠디에게 원하는 자리와 금액을 말하면 됩니다. 조판의 경우엔 금액이 큰 사람을 우선순위로 차순차순 본인 자리가 정해집니다. 그럼 이제 어떤 자리가 좋고 인원은 어느 정도가 적당하며 자리별 금액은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마하의 자리는 거의 다 긴 기역자 자리입니다. 벽 쪽에 있는 부스만 디귿자 자리입니다. 마하도 입구에서 들어오면서 형성되는 가운데 중심의 클럽입니다. 알구역이 제일 메인 구역이며 가운데에서부터 바깥쪽으로 갈수록 가격이 낮아지는 구조입니다. 알 구에서 십육 번이 메인 자리이며 평균 백에서 백오십만 원 시작입니다. 기역자 자리이며 뒤에 단상이 있어서 여덟 명도 편하게 놀 수가 있습니다. 메인 구역도 부스를 바라보고 오른편이 좋을까 왼편이 좋을까 고민을 하신다면 전 개인적으로 오른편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알 일에서 팔, 십칠에서 이십사 번이 준 메인 자리이며 팔십에서 백만 원 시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여덟 명도 편하게 놀 수 있는 자리들입니다. 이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알 이십과 이십일 번을 추천드립니다. 메인바 주변이라 사람이 머물러 있는 곳입니다. 그 외에도 어차피 메인으로 가는 통로 구간이라 비슷비슷합니다. 중앙 메인 라인을 제외하고 가운데 쪽으로 최대한 붙을수록 좋은 자리들입니다. 역시 가운데서 멀어질수록 한 병씩 금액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M구역은 주말 기준 사십만 원 정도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디귿자 자리이며 넓어서 여러 명이서 놀기 좋습니다. 디제이 부스 옆만 추천드립니다. 역시 평일엔 엠디분에게 본인이 원하시는 금액을 말씀하시면 거기에 맞게 제일 좋은 자리로 배정을 해주시거나 물어보실 때 여기 자리 이 가격에 들어갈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간혹 캔슬이 나거나 적은 금액에도 좋은 자리를 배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평일에는 R구역만 오픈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서면클럽은 여행객들이 가기에는 조금 거리도 있고 대부분 해운대에 숙박을 하기에 고민이 되겠지만 국밥 먹는 셈치고 서면클럽을 가보시길 바랍니다. 세대시면 바로 옆에 국밥 골목이 있으니 딱 해장하시면 됩니다. 부산 사람들의 말투에 겁먹지 마세요. 말투만 그런 거지 겁나 친절한 겁니다. 저도 서울에 십 년 정도 살다가 다시 내려가니 좀 적응은 되지 않았지만 열정적으로 놀 때 누구보다도 열정적인 도시니 주말엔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예전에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부산은 한 달 월급을 받아 저축 안하고 유흥에 다 때려박을 정도로 열정의 도시다. 이상 클럽 바이블에서 서면클럽 마하 테이블 예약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다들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클럽에 관련된 재미난 영상이나 추천 영상이 있으면 메일로도 보내주세요. 선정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